자, 맵그래머 삼 강인데요. 첫 번째, 일단 우리가 영어의 시작을 지난 시간에 공부했잖아요. 그죠? 영어의 시작, 문법 용어를 정확한 의미를 이해하고 외워라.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다, 영어는 단어와 문장으로 시작하고, 그죠?
네.
단어는 의미가 뭐라고 그랬어요?
알파벳이 모여
알파벳이 모여서 하나 이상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 문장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단어가
단어와 단어가 올바른 순서로 쓰여져서 하나로 하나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 그 중에서 단어인데, 단어의 품사라고 했어요. 단어의 성질이나 문장에서 의 쓰임에 따라서 구분해 놓은 것. 총 몇 가지?
여덟 개, 아홉 개.
여덟 가지인데 관사 포함해서 아홉 가지가 된다고 얘기했죠.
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에 얘기한 거인데, 문장의 의미 있고 문장의 분류가 형식상 분류, 의미상 분류 했고요. 일 형식부터 오 형식, 그 다음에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감탄문, 제안문이 있는데, 문장 성분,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수식어 요거까지 얘기했는데 이거 중요합니다. 알겠어요?
네.
핵심적인 것만 간단하게 봤고요. 팔품사의 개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했는데 이번 시간에 조금 더 하고 동사 파트로 넘어갈게요. 넘어갈 수 있으면 넘어가고, 시간이 안 된다면 못 넘어갑니다. 자, 팔품사 의미는 단어의 성질이나 문장의 쓰임에 따라서 분류해 놓은 것 총 여덟 개인데 관사 포함해서 아홉 개다. 각각의 정의는 했으니까 그건 넘어가고요. 명사에서 있잖아요. 사물, 사람, 동물, 추상적인 개념의 모든 이름을 나타내는 게 명사라고 했어요. 맞죠?
네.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눠지고요. 그러면 셀 수 있는 명사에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보통 명사라는 게 있어. 보통 명사가 있고요. 그리고 패밀리, 클래스와 같은 집합 명사가 있어요.
네.
종류만 알아두세요. 그냥 셀 수 없는 명사에는 너희들이 알고 있는, 아이고 잠깐, 고유 명사가 있고요. 물질 명사, 추상 추 추상 명사, 추상 명사. 그래서 총 명사는 셀 수 있는 것과 셀 수 없는 걸로 나눠지는데 다시 더 세부적으로 나누면 다섯 가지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이해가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따지라고 하면 이 동사거든요. 동사. 동사는 주어의 움직임을 나타낸다고 했어요. 분류를 두 가지로 할 수가 있는데요. 다섯 가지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분류를 어떤 무엇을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첫 번째 자동사와 타동사, 두 번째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로 나눌 수 있어. 그러면 자동사와 타동사는 무엇이 기준이냐면 목적어가 있냐 없냐.
네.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는 걸 말하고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는 걸 말해. 그럼 어떻게 알아야 돼? 자동사는 자립한다, 자치한다. 그 자자가 스스로 자야. 타동사는 뭐야? 타인 할 때 그 타야. 그러니까 목적어에 의지하는 놈은 타동사고 의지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가 혼자서 올 수 있는 놈은 자동사인 거예요.
네.
그러면 자동사의 종류에는 일 형식과 이 형식 동사가 있고 타동사에는 삼 형식과 사 형식과 오 형식 동사가 있어요.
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일 형식 문장은 일단 어떻게 연결되는지 일단은 문장을 여기서 지난 시간에 안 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볼게요. 알겠어요? 아, 요, 아, 요건 그럼 문장 할 때 봅시다 그냥. 자, 그러면 분류 두 번째, 일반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가 있어.
네.
그러면 이렇게 아시면 될, 좋을 것 같아요. 비동사는요, 연예인이라고 아시면 좋고요. 일반 동사는 일반인이라고 아시면 돼. 조동사는 매니저라고 아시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비동사는요, 연예인처럼 연예인이 많아, 일반인이 많아? 일반인이 훨씬 많죠. 그러니까 비동사는 연예인처럼 적어, 숫자가. 지금 얘는 세 개밖에 없어요. am, are, is. 근데 일반 동사는 그 나머지야. 거의 대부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야. 조동사는요, 동사로 하기는 조금 애매해지. 왜 그러냐면 조동사는 혼자서는 절대 안 쓰여. 비동사나 일반 동사를 반드시 가지고 와야 돼. 그럼 매니저가 연예인을 보통 데리고 다니고 일반인을, 연예인 없으면 일반인을 캐스팅해서 데리고 다녀야 되잖아요. 혼자서는 일을 못해, 이 조동사라는 녀석은. 그럼 매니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네.
그렇게 해서 일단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 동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자, 주어가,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와 주어가 삼 인칭 단수가 아닐 때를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왜 그러냐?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일반 동사에, 일반 동사에 S 또는 이에스를 붙여야 돼요. 붙여야만 함. 그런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가 아니면 일반 동사에, 일반 동사는 그냥 원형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럼 일반 동사에 S 붙이고 이에스 붙이는 그 법칙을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되겠죠?
네.
자, 일반 동사, 동사에, 동사에, 어, 플러스 S, S 또는 이에스 붙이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꼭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것이 규칙 변화가 있고요.
불규칙 변화가 있어.
네.
규칙 변화와 불규칙 변화. 어, 이, 이 시간에 하긴 조금, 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이건 이렇게까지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관사는요, 명사의 지위나 직위, 성질 등을 수식, 성질을 수식해주는 거. 다시 말하면 명사를 수식해주는 거야. 부정관사와 정관사가 있는데 부정관사는 정해지지 않은 명사에 붙이는 거예요. 부정이라는 게 정해져 있지 않다는 뜻이야. 그 부정이 아니다라는 뜻이 아니고 정해져 있지 않다는 뜻이야. 그러면 얘네 종류는 뭐가 있습니까? A 또는 an이 있어요. 그리고 정관사는 정해져 있거나 앞에 나 한 번 더 언급된 것들 있죠?
더,
그런 것들에는 붙이는데 뭐가 있습니까?
더,
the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음, 그 다음에 대명사는 명사들을 대신하는 거라고 그랬는데 그 명사들을 대신하는 것 중에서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지시대명사, 인칭대명사, 소유대명사, 재귀대명사, 부정대명사, 관계대명사. 지시대명사는 무언가를 가리키는 거지.
네.
이게 this, that, it 막 이런 것들이야. 인칭대명사는 사람을 가리키는 대명사야. I, my, me, mine 이런 것도 있죠. 그죠? You, your, yours 이런 거 있죠. 소유대명사는 소유격과 대명사를 포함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자, 자, your book 이러면 소유격과 대명사가 한꺼번에 있는 거지. 근데 이것을 너의 책인데 너의 것으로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yours 이렇게 바뀌죠. 이 yours가 바로 뭐냐면 소유 대명사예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재귀 대명사는 어떤 경우에 쓰냐면 제 귀가 다시 돌아온다는 얘기야. 나 자신을, 야, 너 자신을 사랑해라. 그러면 you love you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 You love yourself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앞에 나온 주어도 you고 목적어도 you면 안 되니까 그 you 대신에 쓸 거를 하나 만들어야 돼. 그것을 재귀 대명사라고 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제, 다시 제, 귀, 돌아온다. 다시 돌아오는 거야. 자기 자신으로. 이제 부정대명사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정을, 부정을 가리키, 부정이, 부정이 무슨 뜻이라고 했지? 부정은 아니다라는 뜻이 아니라 정해지지 않았다는 뜻이야. 정해지지 않았다. 정해지지 않은 거에 붙이는 거야. 대표적인 게 뭐냐면 one, another, the other, others 이런 것들. someone, 뭐, 뭐 somebody 막 이런 것들 있죠.
네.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는 관계가 있는 두 문장을, 문장을 연결해 주는 대명사. 마치, 마치 접속사처럼 쓰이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두 문장을 연결해 주는 접속사처럼 쓰이지만 접속사랑은 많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접속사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등위 접속사, 종속 접속사. 등위 접속사는 등자가 같을 등자야.
네.
그래서 앞과 뒤에 단어와 단어, 문장과 문장을 동등한 격으로 연결해주는 접속사. 그것을 뭐라고 한다? 등위 접속사. 자, 단어와 단어 또는 문장과 문장을 동등한 어, 격으로 연결해주는 것. 동등한 격이라는 게 뭐냐면 클래스라고 니네가 맨날 얘기하는 그런 클래스야. 알겠습니까? 형용사, 형용사, to부정사, to부정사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야.
네.
종속 접속사는 조금 어려운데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데 이 접속사가 연결 그 뒤에 나오는 문장을 한꺼번에 그 전체 문장에서 뭐 주어나 목적어나 또는 부사나 이런 것들 쓰이는 거야. 이건 좀 어렵기 때문에 나중에 하, 따로 설명을 전체적으로 해주, 해줄게요.
네.
알겠습니까?
네.
자, 선생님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충 설명까지 쭉 했는데 요거를 차분히 들으면서 자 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품사가 있고요. 의미가 있고요. 감탄사부터 쭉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명사 옆으로 이어져서 셀 수 있는 명사와 이거 쭉 이어지죠.
네.
마인드맵을 쭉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동사 옆으로 나와서 분류가 첫 번째, 두 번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지나가서 자동사, 타동사가 있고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가 있고 옆으로 쭉 나-, 지나가고 일반 동사는 삼 인칭 단수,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랑 요 부분까지 필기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끝났으면 바로 밑에 관사로 내려와서 부정관사와 정관사가 옆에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대명사, 명사, 명사를 대신해 주는 것 여섯 가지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접속사 옆에 쓰고, 선생님이 설명하지 않아, 여기 쓰지 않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내 말을 잘 기억해서 옆에다가 정의를 내려줘야 돼. 알겠습니까?
네.
가능하다면 집에 굴러다니는 문법책을 어, 참고해서 옆에다가 예문이나 예가 될 수 있는 단어들을 적어주는 게 아주 좋습니다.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적지 말고 반드시 문법책 하나를 구입을 하세요. 두툼한 거, 아주 유명한 거, 이런 것들 하나 구입을 해서 꼭 적어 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시간이 여-, 많이 안 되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